코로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어줍니다. 5회 반복해주세요. 공원을 산책하는 느낌으로 힘차게 걸어줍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몸에 열을 내는 동작입니다. 20회에서 30회 반복해주세요. 공원에서 뛴다는 느낌으로 빠르게 뛰어줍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몸에 열을 내는 동작입니다. 20회에서 30회 반복해주세요. 리듬바를 세로로 하여 앞뒤로 흔들어주세요. 쇠구슬의 흔들림으로 감각 수용기를 자극합니다. 10초간 반복해주세요. 리듬바를 가로로 하여 앞뒤로 흔들어주세요. 쇠구슬의 흔들림으로 감각 수용기를 자극합니다. 10초간 반복해주세요. 리듬바를 수직으로 하여 위아래로 흔들어줍니다. 쇠구슬의 흔들림으로 감각 수용기를 자극합니다. 10초간 반복해주세요. 양어깨를 으쓱하며 동시에 손목을 들어주세요. 상부 승모근과 손목 근육을 동시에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10초간 반복해주세요. 다리를 넓히고 바닥으로 내렸다가 천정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어깨, 복부, 허리 근육을 동시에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양 팔로 원을 크게 그려주세요. 어깨 근육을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양 팔을 벌리며 가슴을 펴주세요. 어깨 및 가슴 근육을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팔꿈치를 편 자세에서 굽힘을 반복해주세요. 위팔 앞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팔꿈치가 굽혀진 자세에서 폄을 반복합니다. 위팔 뒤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양팔을 앞쪽으로 번갈아가며 뻗어주세요. 코어 및 어깨 근육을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양팔을 좌, 우측으로 번갈아가며 뻗어주세요. 코어 및 어깨 근육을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손끝으로 리듬바를 잡고 세로로 박수를 쳐주세요. 박수를 통한 주의 환기와 집중력 향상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손끝으로 리듬바를 잡고 가로로 박수를 쳐주세요. 박수를 통한 주의 환기와 집중력 향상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위아래로 교차하며 박수를 쳐주세요. 박수를 통한 주의 환기와 집중력 향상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허벅지 위를 앞, 뒤로 문질러주세요. 허벅지 근육을 이완시키는 동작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허벅지를 문지르며 번갈아가며 양 뒤꿈치를 들어주세요. 허벅지 근육 이완과 장딴지 근육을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허벅지를 문지르며 번갈아가며 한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허벅지 근육 이완과 강화를 동시에 시키는 동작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같은 방향 손과 다리를 동시에 벌려주세요. 팔과 다리의 회전을 증진시키는 동작입니다. 10회 반복해주세요. 손바닥이 정면을 향하도록 잡고 손목을 굽혀주세요. 아래 팔 앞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10초에서 15초 반복해주세요. 손등이 정면을 향하도록 잡고 손목을 젖혀주세요. 아래 팔 뒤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10초에서 15초 반복해주세요. 공원을 산책하는 느낌으로 힘차게 걸어줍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몸에 열을 내는 동작입니다. 20회에서 30회 반복해주세요. 공원에서 뛴다는 느낌으로 빠르게 뛰어줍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몸에 열을 내는 동작입니다. 20회에서 30회 반복해주세요. 코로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어줍니다. 5회 반복해주세요.